한국 트로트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는 매력과 독특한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주목받으며 특히 일본에서 두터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일본 여성 팬들이 단순히 가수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 성격, 외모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 자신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본 팬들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남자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일본 팬들이 직접 선정한 여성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 트로트 가수 십터키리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이 위 진욱. 진욱은 부드럽고 순수한 분위기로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입니다. 날카로운 인상보다는 친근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외모 덕분에 보는 에게 따뜻한 감정을 선사합니다. 미소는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며 이러한 요소가 일본 여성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깨끗한 피부와 자연스러운 스타일은 세련된 이미지를 더해주어 강한 남성미보다는 다정한 남성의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진욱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감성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트로트에서 중요한 감정 표현이 뛰어나며 진성과 가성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창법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그의 노래를 듣다 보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본 팬들 또한 그의 섬세한 표현력과 진심이 담긴 감성에 매료되어 있으며 트로트 음악을 더욱 가까이 접하게 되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무대 위뿐만 아니라 평소 삶에서도 강한 정신력을 보여주는 점 역시 진욱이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에도 흔들림 없는 집중력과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며 어려운 순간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프로페셔널한 자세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노력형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이 생각하는 진욱의 매력 포인트. 부드럽고 친근한 이미지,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 한 정신력과 끊임없는 노력, 팬들과의 따뜻한 소통. 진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와 태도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입니다. 일본 팬들 역시 그의 음악과 인성을 사랑하며 꾸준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구 위 정동원. 정동원은 비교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는 가수입니다. 귀여우면서도 세련된 외모 덕분에 일본 팬들 사이에서 어린 왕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백칠십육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와 균형 잡힌 몸매, 또렷한 이목구비는 그의 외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일본에서는 귀여움과 성숙함을 동시에 가진 남성이 인기가 많은데, 정동원은 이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어 일본 여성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나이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감성적인 보컬을 가졌다는 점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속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까지 소화할 수 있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어 일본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으며 그가 표현하는 감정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바른 인성과 예의 바른 태도로도 유명합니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며 이 할아버지와의 깊은 애정을 자주 표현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일본 문화에서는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이 강한데, 정동원의 따뜻한 면모가 일본 팬들에게 더욱 긍정적으로 다가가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동료 가수들과의 관계에서도 선후배 간의 예의를 지키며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지만 정동원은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제이디일이라는 부캐 부캐릭터를 만들어 솔로 활동을 확장하는 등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음악 장르에 도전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꾸준히 발전하는 아티스트를 높이 평가하는 문화가 있는데, 정동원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일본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팔 위 안성훈. 안성훈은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를 지닌 가수로 서글서글한 눈매와 부드러운 미소가 그의 따뜻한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칠십육 센티미터의 키와 균형 잡힌 몸매, 그리고 다정한 분위기는 일본 팬들에게 신뢰감과 편안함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화려한 스타일보다는 친근하고 다가가기 쉬운 스타일의 남성이 인기가 많은데, 훈은 이러한 요소를 갖추고 있어 일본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 모습은 부드럽지만 강한 울림을 주는 보컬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자연스럽고 따뜻한 음색의 매력을 느끼며 특히 감정을 깊이 담아 부르는 그의 노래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 팬들은 단순히 외모나 가창력만이 아니라 가수들의 태도와 가치관까지 고려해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를 선택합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음악과 성장이 일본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기대됩니다. 안성훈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단연코 그의 감성적인 보이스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음색을 지닌 그는 트로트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고음에서도 안정적인 가창력을 유지하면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듣는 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일본 팬들 역시 그의 노래를 들을 때 자연스럽게 감정에 몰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낍니다. 아니라 안성훈은 따뜻한 성품을 가진 가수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진심으로 아끼며 부모님과 반려견 킹콩에 대한 애정을 자주 표현합니다. 또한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을 팬들과 공유하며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가족을 중시하는 일본 문화 속에서 더욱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세심하고 다정한 모습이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이유입니다. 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도 그의 큰 장점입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자신의 일상과 활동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꾸준히 메시지를 전하는 그는 이를 통해 팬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자 합니다. 일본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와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며 이는 안성훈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혹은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는 가수입니다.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와 탄탄한 체격을 가진 그는 단순한 비주얼뿐만 아니라 세련된 스타일과 단정한 이미지를 갖추고 있어 일본 여성 팬들에게 큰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외모를 가진 남성이 인기가 높은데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눈빛은 팬들에게 친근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이 있고 따뜻하며 듣는 이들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저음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감성과 고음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가창력은 뛰어난 실력을 증명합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을 갖춘 그는 일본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일본에서는 감미로운 저음 보이스를 가진 가수가 큰 인기를 끄는 경향이 있는데, 에녹 역시 이러한 요소를 갖추고 있어 일본 여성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에녹은 또 다른 모습입니다. 평소에는 부드럽고 친근한 이미지이지만 무대에 서는 순간 강렬한 카리스마와 프로페셔널한 면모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뿐만 아니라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이 돋보이는데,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아티스트를 선호하는 일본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그는 무대 아래에서는 유머러스하고 밝은 성격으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한 따뜻한 태도는 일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임영웅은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외모를 자랑하는 가수입니다. 백팔십이 점 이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와 균형 잡힌 체격, 세련된 패션 감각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일본에서는 깔끔하고 정갈한 스타일을 선호하는데, 임영웅은 이러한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소화하며 일본 여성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따뜻한 미소와 깊이 있는 눈빛은 팬들에게 편안함과 신뢰감을 주는 요소로 작용하며 더욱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감미롭고 감성을 자극하는 목소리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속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합니다. 팬들은 그의 부드러우면서도 힘 있는 보이스가 마음을 울린다고 평가하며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와 힐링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일본에서는 감성적인 가창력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임영웅은 이러한 요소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작은 순간에도 팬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진정성 넘치는 태도는 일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일본에서는 스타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의 이러한 모습이 더욱 큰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멋진 무대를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꾸준히 다양한 기부 활동과 선행을 실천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행보는 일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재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에 공헌할 줄 아는 스타를 기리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과 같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아티스트는 벚꽃나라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신성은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큰 키와 탄탄한 몸매를 갖춘 가수로 첫 만남부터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깔끔한 스타일과 강인한 체격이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신체 비율과 매력적인 카리스마로 매번 등장할 때마다 주목의 중심이 됩니다. 일본은 깔끔하고 우아한 스타일을 선호하는데 신성은 그런 요소를 완벽히 갖추고 있다. 그가 여기에서 여성 팬들의 특별한 관심을 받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런 신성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따뜻하고 차분한 그의 목소리는 기분 좋은 느낌을 가져다주며 깊이 있는 서정적 노래를 부를 때 더욱 빛난다. 특히 일본에서는 부드럽지만 강렬한 따뜻한 바리톤 음성을 가진 가수들이 항상 사랑받습니다. 일본 팬들은 신성의 목소리를 들을 때 따뜻함을 느낄 뿐만 아니라 각 조에 끌려들어 트로트 음악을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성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또한 쾌활하고 유머러스하고 매력적인 성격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참여하며 치 넘치는 재치와 타고난 유머 감각으로 항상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한다. 일본에서는 똑똑하고 재치 있는 남자가 항상 더 매력적으로 여겨지고 신성의 매력과 긍정적인 태도 덕분에 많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신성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팬들을 대하는 방식이다.
그는 항상 팬들을 존중하고 특별한 관심을 기울인다. 그는 회의나 소규모 이벤트 혹은 간단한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항상 청중과 소통하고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문화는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신성이 친근하고 친근한 태도 덕분에 그는 더욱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사 위에 오른 최수호 역시 일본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얼굴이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하얀 피부, 우아한 외모를 지닌 최수호는 따뜻하고 친근한 남자의 이미지를 선사한다. 일본에서는 부드럽고 친근한 카리스마를 지닌 가수들이 강인하고 남성적인 모델보다 많은 여성 팬을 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가 웃을 때의 순수하고 진솔한 모습은 팬들을 더욱 감동시킨다. 최수호는 잘생긴 외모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할 뿐만 아니라 깊어서 청취자에게 가장 진실한 감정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을 잘 전달하는 아티스트가 높이 평가받는 일본 음악 취향을 지닌 최수호는 그의 목소리로 청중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일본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편안함과 위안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최수호의 또 다른 특징은 그의 근면함, 겸손함, 그리고 진보적인 정신입니다. 목소리부터 공연 스타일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향상시키고 있으며 항상 진지하고 개방적인 태도로 대중 앞에 나타납니다. 일본에서는 노력과 인내를 매우 중시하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최수호의 모습은 여기 팬들에게 큰 존경을 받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도 유명합니다. 최수호는 꾸준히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관객들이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에 늘 감사함을 표하고 있다. 일본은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중시하는 문화가 있어서 최수호가 항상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팬들의 눈에 더 많은 점수를 얻는 데 도움이 됐다. 사 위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에 균형 잡힌 몸매, 세련된 패션 스타일을 갖춘 가수 박주현이다. 첫눈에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우아한 태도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에는 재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회에 공헌할 줄 아는 스타를 기리는 문화가 있습니다.
더 신성과 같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아티스트는 벚꽃나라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신성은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큰 키와 탄탄한 몸매를 갖춘 가수로 첫 만남부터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깔끔한 스타일과 강인한 체격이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신체 비율과 매력적인 카리스마로 매번 등장할 때마다 주목의 중심이 됩니다. 일본은 깔끔하고 우아한 스타일을 선호하는데 신성은 그런 요소를 완벽히 갖추고 있다. 그가 여기에서 여성 팬들의 특별한 관심을 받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런 신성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타고 차분한 그의 목소리는 기분 좋은 느낌을 가져다주며 깊이 있는 서정적 노래를 부를 때 더욱 빛난다. 특히 일본에서는 부드럽지만 강렬한 따뜻한 바리톤 음성을 가진 가수들이 항상 사랑받습니다. 일본 팬들은 신성의 목소리를 들을 때 따뜻함을 느낄 뿐만 아니라 각 곡조에 끌려들어 트로트 음악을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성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또한 쾌활하고 유머러스하고 매력적인 성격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참여하며 재치 넘치는 재치와 타고난 유머 감각으로 항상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한다. 일본에서는 똑똑하고 재치 있는 남자가 항상 더 매력적으로 여겨지고 신성의 매력과 긍정적인 태도 덕분에 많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신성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팬들을 대하는 방식이다. 그는 항상 팬들을 존중하고 특별한 관심을 기울인다. 그는 회의나 소규모 이벤트 혹은 간단한 소셜미디어 게시물을 통해 항상 청중과 소통하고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일본 문화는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신성의 친근하고 친근한 태도 덕분에 그는 더욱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사 위에 오른 최수호 역시 일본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얼굴이다. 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하얀 피부, 우아한 외모를 지닌 최수호는 따뜻하고 친근한 남자의 이미지를 선사한다. 일본에서는 부드럽고 친근한 카리스마를 지닌 가수들이 강인하고 성적인 모델보다 더 많은 여성 팬을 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가 웃을 때의 순수하고 진솔한 모습은 팬들을 더욱 감동시킨다.
잘생긴 외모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따뜻할 뿐만 아니라 깊어서 청취자에게 가장 진실한 감정을 전달하는 도움이 됩니다. 감정을 잘 전달하는 아티스트가 높이 평가받는 일본 음악 취향을 지닌 최수호는 그의 목소리로 청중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일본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편안함과 위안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최수호의 또 다른 특징은 그의 근면함, 겸손함, 그리고 진보적인 정신입니다. 그는 목소리부터 공연 스타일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향상시키고 있으며 항상 진지하고 개방적인 태도로 대중 앞에 나타납니다. 일본에서는 노력과 인내를 매우 중시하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최수호의 모습은 여기 팬들에게 큰 존경을 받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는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아티스트로도 유명합니다. 최수호는 꾸준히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관객들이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에 늘 감사함을 표하고 있다. 일본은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중시하는 문화가 있어서 최수호가 항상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팬들의 눈에 더 많은 점수를 얻는 데 도움이 됐다. 사 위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에 균형 잡힌 몸매, 세련된 패션 스타일을 갖춘 가수 박주현이다. 첫눈에 그는 매력적인 외모와 우아한 태도로 인상을 남겼습니다.